안녕하세요. 전보는 남자, 전보자의 군카도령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인사드릴 분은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댄스면 댄스, 노래면 노래, 다재다능한 가수 2PM의 찬성씨 모시겠습니다.
<laughs> 사실 2PM의 찬성님은 아니고요. 저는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이찬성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찬성 씨. <laughs>
이찬원 씨요? 아니, 이찬성입니다. 이찬성.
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트롯 시즌 1, 2에 참여를 했었고, 본의 아니게 시즌 1 때 그 소변 사건이라고 혹시 아시나요? 이제 그 사건으로 조금 유명해져서 미스터트롯 시즌 2 때 조금 더 좋은 활약상을 펼치면서 남의 편이라는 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반대 아니죠, 찬성입니다. 찬성, 찬성, 이찬성 인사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걸 흑역사를 또 이렇게 틀어주셨네, 이게 또.
<laughs>
<laughs> 아유, 저 또 생각하면 또 마음이 좀 아프네요.
그러면 저 화장실에 다녀오겠다고 말씀.
정말 힘들었어요.
원래 제 순서 이제 직전인지 모르고 나갔다 오려고 했는데.
예.
저 이런 적은 또 처음.
아유,
그 말씀을 하시면 저희는 다 배려해 드립니다.
예.
예. 불편한 게 있으면 말씀을 하시면 저희 다. 아, 예.
아니, 우선 지금 화장실 다녀오시는 건 어떨까요?
다녀왔습니다. 지금 오늘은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다녀왔습니다.
다음 코너로요. 알자 코너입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질문이요. 최근에 품절남이 되셨다고.
아, 네, 맞아요.
아, 네. 12월에 혼전 임신까지. 아, <laughs> 그러면 최근에 결혼 생활이나 아이에 대한 혹시 얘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제가 작년 12월에 결혼을 해서 6월 6일 현충일 날에 저희 아기가 태어났어요.
네. 어, 어, <laughs> 어, 근데 이런 소변 사건이 있는데도 어떻게 또 혼전 임신이 또.
득남을 했습니다. 아들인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참았던 거를 한 번에 풀어버린 거죠.
<laughs> 아. 그럼 이어서 두 번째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충류 유튜버를 하고 계시던데 하게 된 계기가 혹시 있을까요?
아, 네, 맞아요. 사실 제가 이 파충류에 대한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는데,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파충류 마리수만 따지면은 한 200, 한 2, 30마리 돼요.
오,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와이프가 그걸 허락하냐? 어떤 여자가 파충류를, 도마뱀을 230마리 키우는데 누가 좋다고 해요?
어, 그쵸.
와이프 때문에 입문했습니다.
사실 와이프가 뭐 강아지를 키우고 있었어요.
네.
그래서 파충류 박람회라는 게 있다고 한번 가보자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무슨 너네 집 강아지나 산책이나 잘 시켜라. 저 정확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laughs> 네.
계속 쪼르길래 아이 그래 한번 가자. 그래서 갔다가 와이프가 그날 덜컥 입양을 해버린 거예요.
음. 어.
그래서 근데 자꾸 보다 보니까 이게 또 엄청 크진 않아요.
음.
한두 마리씩 입양을 하다 보니까 정신 차리니까 30마리가 돼 있네? 근데 이 종류가 되게 다양해요.
어.
그래서 이게 있으면은 요것도 하고 싶고 요게 있으면 또 다른 것도 눈에 밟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또 하나둘씩 모으다 보니까 한 70여 마리가 된 거예요.
오.
근데 얘네들이 또 새끼를 낳잖아요.
<laughs> 음.
새끼를 낳기 시작하면서 저의 불행은, 아니, 불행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저의 고생은 시작되었습니다.
<laughs> 이제 다음 코너 배워보자는 코너입니다.
네네.
혹시 금국화도령한테 혹시 개인기 하나 뭐 이렇게 알려주실 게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사실 저는 성대모사는 잘 할 줄 모르는데 조금 기계 소리를 흉내를 좀 잘해요.
네. 오.
제가 지금은 살이 조금 많이 찌긴 했는데 미스터트롯 시즌2를 준비할 때 닭가슴살을 엄청 먹었습니다.
네.
근데 이게 계속 먹다 보니까 이게 퍽퍽하고 맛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제 믹서기에 넣고 닭가슴살을 마시기 시작했는데 견과류를 넣습니다.
어.
근데 제가 또 좋은 믹서기를 썼기 때문에 커트 버튼이라는 게 있어요. 요즘에는 그 소리입니다. 아, 아, 아. 고속 버튼 누르면은 아!
아.
이럽니다.
그러면 제가 믹서기를 한번 따라해보는 걸로 <laughs> 한번 아, 예.
네, 간단합니다. 안에 있는 가래를 나올랑 말랑 나올랑 말랑 한 거기 포지션에서 아 하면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아. <laughs> 자, 그러면 요거를 그대로 이어서 해보자라는 코너에서 상황극을 한번 해보시죠, 그럼.
네, 네. 어떤 상황극이죠?
제 믹서기를 사러 온 전자제품 샵에 간 손님과 직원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그러면 제가 직원 하고요.
네,
손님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소형 여기 믹서기 여기 있고요.
네네.
대형 믹서기. 둘 다.
혹시 이 믹서기에 커트 버튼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커트 버튼 한 번만 눌러봐 주시면 안 돼요?
네. 소형은요?
조금 자신감이 없는 믹서기 같아가지고 대형 믹서기 한번 눌러주시겠어요? 고속 버튼도 한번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낱낱이 파헤쳐보는 자, 전보자 시간.
네.
제 생년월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양력으로 92년 1월 7일입니다.
네. 네.
오.
혹시 트로트를 하시면서 반대는 없으셨어요?
네네. 반대요?
네.
저희 친할아버지께서 조금 반대가 좀 있으셨어요.
아, 왜냐면 처음에 딱 방울 흔드는데 나는 딴따라가 싫다라는 소리를 하셔가지고 물어봤어요.
오! 소름 끼친 게 뭔지 아세요? 저희 할아버지가 정확하게 우리 집안에서 딴따라는 있을 수 없다라고 하셨어요.
딱 그 소리가 귀에 딱 박혔어요, 먼저. 자, 근데 우리 사주를 보면 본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우리가 트로트를 해야 되는 끼도 정말 많이 타고나셨어요.
네.
왜냐면 우리 같은 신의 기운을 되게 많이 갖고 태어나셨고 이거는 끼로만 갖고 계시면 돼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가 항상 탑을 쌓아놓으면 무너지는 형국들이 너무 많아.
음, 음,
그래서 내가 높게 올라가려고 하면 뭐가 무너지고 뺏기고 건강도 그러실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직업은 맞아요.
음,
할아버지 할머니가 너는 이거를 하면 안 되라고 하셨지만 이걸 하시고 사실 수밖에 없어요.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내 몸주자리에 겁탈이 있다 보니까 모든 노래를 갖다 주고 뭐를 하셔도 내가 원하는 만큼은 못 올라가셔.
아, 맞아요. 그거 있는 것 같긴 해요.
예. 그래서 건강이 됐던 뭐가 됐던 다 뺏겨. 이제 마지막으로 25년도 해운년은 어떨지 오방류로 한번 뽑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른손을 두 개만 딱 잡아보세요.
오른손 두 개요?
네. 네. 자녀가 본인한테 큰 도움이 되시긴 하겠네.
오.
근데 내년에 혹시 지방 공연 혹시 많이 다니실 건가요?
저는 항상 지방을 다닐 수밖에 없는
네. 근데 차량 꼼꼼하게 정비를 하세요?
엔진오일만 열심히 가는 것 같은데요.
그쵸.
바퀴 정도랑.
네. 왜냐면 차의 사고가 좀 보여. 그래서 차의 전반적인 컨디션, 차의 전반적인 좀 검진 이런 걸 좀 전반적으로 하셔서 차의 상태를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네.
그리고 본인도 육감 직감이 되게 강하시거든요.
맞아요. 좀 꿈이 좀 잘 맞는 편이에요.
네. 그래서 꿈을 꾸면 거의 다 맞으셔 보면.
네네.
왜냐면 내가 그런 끼를 갖고 태어나셨기 때문에.
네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 지방을 가야 돼. 근데 꼭 지방에서 문제가 생길 때 본인이 꿈을 꾸셨을 거예요.
제가 근데 진짜 한 번도 말한 적 없는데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이 안 되는 좀 경험을 한 적이 있어요. 제가 가수 꿈을 꾸면서 지방에 그 가요제가 되게 많았는데 그거를 전국 방방곡곡 다닐 때였어요, 한창.
네. 네.
차로 교통사고가 한 달 사이에 3번씩 나고 너무 많이 다치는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꿨던 꿈이 뭐였냐면 두 가지가 있는데 되게 소름 끼치는 꿈이었는데, 제가 그 어디를 아무도, 그러니까 얼굴은 기억 안 나는데 어떤 여자분이라는 것만 기억나는데 같이 걸어가고 있는데 정신 차리고 옆에를 딱 봤더니 그 여자분이 없고 옆에 누가 팔짱을 탁 끼고 어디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근데 꿈인데 힘이 쭉 풀린 느낌이 나면서 아, 직감적으로 이 사람들은 사람이 아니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끌고 가는데 무슨 파란 색깔 돔같이 그런 막 이렇게 불꽃 같은 막 이런 게 있었는데 거길로 들어가는 순간 이 길로 가면 죽는다라는 또 직감이 꿈에서 들더라고요. 힘이 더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둥바둥 하다가 딱 뿌리치고 막 도망갔는데 어떤 유리벽에 카페같이 되게 밝은 유리벽이 있었는데 거기에 제 친동생이 서 있었거든요.
네.
근데 동생이 쌍욕을 하면서 너 빨리 들어와 이 안으로 막 삐삐 막 이렇게 막 이러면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알겠어 딱 들어갔는데 저기 보라고 해서 딱 봤는데 그 반대편에 그 아까 저를 끌고 갔던 여자가 있었는데 한 명이 갑자기 입이 쭉 찢어지면서 너 다행인 줄 알아. 이거를 한번 경험하고 안 다치기 시작하고 그날 제가 또 고속도로에 가다가 너무 졸려서 졸음 쉼터에서 잠 자다가 눈을 떴는데 그 꿈에서 봤던 그 파란색 포털로 진짜 뭐 영화에서 보는 그 영혼들이 들어가는 것처럼 막 쑥쑥 들어가고 딱 정신 차리고 눈을 딱 번쩍 뜨니까 온몸에 땀이 다 젖어졌어요. 그래서 그때 이후로 좀 덜 다쳤고
왜 그런 소리를 하냐면요. 오방기가 그때를 다시 회상하게 만드실 것 같다는 얘기가 딱 나와요.
저 파란색 보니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런 꿈을 꾸는 거는 보통 예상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저희하고 얘기를 좀 더 디테일하게 하셔서 정리할 부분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내년에는 정말 대박이 나실 건데, 근데 저는 그 얘기랑 좀 데칼코마니처럼 25년도에 좀 그런 일이 많이 벌어질 수도 있다.
네.
그래서 사고수 조심하시고 인간수 조심하시고 내가 대성은 하되 돈 자랑하지 마시고 그리고 아내랑 사소한 말다툼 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정말 본인한테 큰 선물이실 겁니다.
맞아요. 저랑 똑같이 생겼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25년도에는 정말 더 바빠지실 거예요.
<laughs>
바빠지실 거고 더 대승하실 건데 제가 말한 그런 부분은 제가 또 추후적으로 한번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그래서 25년도는 화이팅 하십시오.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전보자!
<laughs> 내일도 정보자!
사실 제일 소름이 돋았던 포인트가 있는데 아까 진짜 할아버지가 그 딴따라라는 단어, 이게 가장 오 뭐야 이랬었거든요. 그게 정말 소름이 돋았고 뭔가 제 속마음을 사실 아까 제가 한 번도 얘기 안 했던 꿈 얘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뭔가 조금 선생님한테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든다라고 해야 되나? 이 사람한테는 이런 거 얘기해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사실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뭔가 좀 고민 그리고 속마음 아무한테 말 안 했던 거를 좀 내려놓고 좀 더 가볍게 나갈 수 있는 그런 느낌, 에너지를 받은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조금 긍정적인 편이라서 뭐 차도 사실 뭐 정비도 잘해야 되고 사람도 조심해야 되고 이거 명심은 하겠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아들을 또 너무 저에게 너무 큰 축복이라고 아들 덕을 좀 많이 볼 거라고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게 또 제일 기억에 남고 기분이 제일 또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 여러분, 이찬성이 남의 편이라는 노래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으니까 남의 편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제가 그래도 가기 전에 짧게 한 소절, 사실 이 노래는 앞부분이 더 좋거든요. 자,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고생만 시킨 내가 뭐라고 남편 아닌 남의 편으로 나산 것 같아 시린 바람에 가슴 적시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반대 아니죠. 찬성 찬성 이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